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아버지에게 드리는 황금사과예요. 저희 아버지가 사과를 엄청 좋아하셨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용돈 생기거나 알바하거나 급여 타면 이렇게 사과를 많이 사드렸어. 그리고 저희 외갓집이 또 사과 과수원이기도 해서 늘 집에 사과가 떨어지지 않았고, 저희 아빠가 사과 드실 때 제일 맛있게 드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제 돌아가셨으니까, 돌아가시고 나서 아빠 제사나 이런 거 지낼 때 이렇게 사과를 보면, 아, 아빠가 참 이걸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다. 그래서 어, 돌아가신 아버지에게 드리는 마음. 그래서 이 그림에는요, 제 마음이 담겨있죠. 어떤 마음? 주고 싶은 마음. 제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걸 주고 싶어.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사과를 주고 싶을 때 그 중에 제일 좋은 사과는 황금으로 만든 사과. 황금 사과를 한번 그려봤어요. 자기 내면에 되게 되게 주고 싶고 은혜 갚고 싶고 음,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아기들은 이게 이 그림을 보면 그 마음이, 그 마음은 부끄럽고 어, 수치스럽다고 버렸어. 두렵다고, 남이 할까봐 두렵다고 버렸어. 근데 그 마음이 올라오면서 되게 행복하고 되게 풍요로운 마음이 되고 고맙고 어, 사랑이 올라오고 아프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. 아버지에게 드리는 사과예요.